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입니다. 여름철이 되면서 외모에 더욱 신경 쓰게 되는데요. 특히나 투명 메이크업이 대세로 떠오르면서 반영구 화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파인뷰티의 김보라 원장님을 모시고 헤어라인과 입술 반영구 화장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아름다워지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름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반영구 화장 헤어라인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사실 제 주변에도 많더라고요. 과연 이 헤어라인 시술이라는 게 시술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반영구 헤어라인 시술의 방법은 처음에 고객님이 오시면 먼저 상담을 하고요.
네. 네.
마취크림을 바르고 30분을 대기한 뒤에 디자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때 디자인이 들어갈 때는 고객님의 얼굴형과 고객님의 머리 색깔, 눈동자 색에 맞춰서 들어가는데요.
네.
그때 머리 색의 컬러를 저희가 색소를 블렌딩해서 그대로 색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최대한 자연스러운 색깔을 연출하게 되겠네요. 그죠?
네.
네네. 그러면 주로 이제 어떤 분들이, 뭐 저희가 예상할 수는 있지만 주로 어떤 분들이 이제 고객층들이 이런 헤어라인 시술을 받고 계신가요?
보통은 이마가 넓으신 분들이나 그리고 또 머리숱이 없어서 빈약해 보이시는 분들, 그리고 직업 특성상 올림머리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도 헤어라인이 필요하시고요.
네. 네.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M자형 머리, 특히 남자분들도 많더라고요.
또 맞아요.
그죠? 네네.
맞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M자가 엄청 많으신데요.
네.
그럴 때는 또 색을 채워서 보다 풍성하고 볼륨감 있는 헤어 머릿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모발을 심지 않아도, 헤어를 심지 않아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시술을 통해서 헤어가 있는 것 같은, 네, 그런 이제 예, 시술을 하신다는 말씀인 거죠.
맞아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도록 방금도 얘기를 했지만, 그럼 이제 결국엔 반영구 화장 중에서도 이 헤어라인 시술을 하게 되면 어떤 효과를 보게 되는 건가요?
네. 헤어라인의 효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M자 이마를 가지셨습니다.
그러네요. 네.
M자 이마인 경우에는 너무 빈약해 보여서 이 부분을 한 올 한 올 채워서 보다 풍성하고 볼륨감 있는 헤어라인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네. 얼핏 보기에도 지금 비어있는 곳을 지금 그림 그린 것처럼 채워주셨기 때문에 실제로 모발을 심지 않아도, 이식하지 않아도 그에 버금가는 그런 효과가 있겠네요. 그죠?
맞아요.
네네.
되게 자연스럽고 본인 머리털처럼.
네네.
네.
훨씬 풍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네네.
네. 다음 보여주실.
다음에는 이분 같은 경우는 M자 헤어라인은 아니지만 이마가 전체적으로 넓으셨어요.
네. 아, 네. 아, 예.
전체적으로 넓으셔가지고 저희가 또 엠보 기법을 통해서 한 올 한 올 머리카락을 채워서 보다 풍성하고 이쁜 헤어라인을 만들어서 얼굴이 훨씬 더 동안으로 보이게 시술해왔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단순히 헤어라인 시술만으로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모발이 풍성해 보이면서, 예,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엔 또 얼굴도 좁아지는 느낌도 있고 여러 가지 효과가 동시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이분 같은 경우는 정수리 머리가 많이 비셨는데요.
아. 아, 네.
이분 같은 경우는 탈모가 진행되고 계셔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데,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머신하고 엠보 기법을 통해서 색을 아주 자연스럽게 넣었어요.
네네. 음. 네네.
근데 넣을 때는 모발의 굵기나 헤어 흐름에 따라서 색을 채워 넣는 건데요.
네. 네네. 아.
훨씬 보기에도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저도 경험을 했었는데 원형 탈모가 생겼었거든요. 그러면 그 원형 탈모가 난 그 부위에도 마찬가지 시술이 가능한 거겠네요?
맞아요. 똑같이 머신하고 엠보 기법을 통해서 색을 채우면은 아무래도 비어 보이는 부분이 풍성해 보이는 효과를 또 누릴 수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반갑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흔한 얘기로 뭐 흑채를 뿌린다, 왜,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흑채는 땀이 또 많이 나면은 또 땀과 함께 배출이 되면서 색이 빠지는데, 그렇죠.
네. 일시적인 거잖아요. 그쵸?
이거는 또 오래 가니까 1년에서 2년 정도는 지속되시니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헤어라인 시술을 받을 때 저희가 뭐 특별히 주의할 사항이라든지, 네, 그런 게 있을까요?
헤어라인 시술하고 나서 3일 정도는 머리를 안 감는 게 좋으시고요.
네. 네.
그리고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게 좋으십니다.
음. 그건 왜 그런 거죠?
아무래도 저희가 색을 주입하다 보니 이 색이 땀으로 인해서 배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는 게 좋으시고요.
네. 아, 그렇겠네요. 네.
그리고 보통은 10대에서 20대 경우에는 신진대사량이 빠르기 때문에 피부 재생 속도가 빠르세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색도 빨리 흐려질 수 있습니다.
아, 오히려요.
네네. 그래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한동안은 재생크림 같은 거를 좀 발라서 그 색이 그대로 이제 보존이 될 수 있게, 발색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시술 후에 저희가 1차 시술이 끝나고 나서 색이 20%에서 50% 정도는 빠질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그거를 저희가 2차 리터치를 통해서 다시 또 색하고 디자인을 수정해서 더 보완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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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다음 입술을 넘어가 볼게요.
네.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칙칙해 보인다, 입술 색깔 하나에 따라서 뭐 얼굴도 창백해 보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이 있어 하시는데, 이 반영구 시술 중에서 특히나 이 입술 화장의 경우는요, 시술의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예.
저희가 입술 시술 방법 또한 머신을 통해서 시술하는데요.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입술 라인을 그리고 그 안에 색을 넣는 방법과, 그리고 라인은 그리지 않고 틴트 바른 듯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네네.
그 두 가지 방법을 제일 많이 하십니다.
네. 근데 틴트 바른 거 같은 효과를 본다는 건 결국엔 좀 더 이제 그라데이션을 주니까 좀 자연스러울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그렇죠?
네.
바르지 않은 것처럼. 근데 이제 사실 입술 시술이라는 게 가장 염려가 되는 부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위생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안전에 대해서도 말씀 많이 하시는데 왜 입술이라는 데가 다른 부위랑 다르게 아주 이제 얇은 점막이었기 때문에 좀 예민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만 건드려도 이렇게 입술이 막 수포가 발생을 하고 그러는데 시술하기 전이라든지 아니면 시술하는 도중 아니면 그 이후에 이 수포 방지는 어떻게 하나요?
입술을 시술하고 나면 되게 수포가 올라오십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올라오는데 그 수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시술 전에 아시크로바 연고를 발라주시거나 시술 후에 아시크로바 약을 복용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럼 이제 그 약을 복용을 하거나 크림을 바르게 되면은 이제 수포가 방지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입술 시술, 제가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관심이 있고 어떤 고객층이 주로 어떤 분들이 입술 시술을 상담하시거나 관심이 있어 하시나요?
얼굴색이 창백해 보이거나 얼굴이 칙칙해 보이시는 분들, 그리고 입술색이 없으신 분들이 주로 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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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이런 반영구 화장 중에서도 입술 시술은 주로 이제 어떤 효과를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입술을 하게 되면 효과로는 얇은 입술은 조금 더 도톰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칙칙해 보이는 입술이 선명하고 또렷하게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얼굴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으십니다.
아, 좀 뭔가 입술만 좀 어느 정도 색깔이 있어도 뭐 천연의 그런 색깔이 있어도 좀 생기 있어 보이고 그쵸?
맞아요.
뭐 이게 창백해 보이거나 칙칙하면 사람이 좀 아파 보이기도 하고 그런 소리 많이들 듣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특히나 좋은 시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럼 마찬가지로 이런 반영구 화장 중에서 입술 시술을 할 때 저희가 뭐 어떤 주의사항이라든지 이런 게 또 따로 있을까요? 네.
입술은 아무래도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주의가 많이 요구되는데요.
네.
3일 정도는 물이 안 닿게 주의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네.
예를 들면 물을 마실 때는 빨대를 이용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아, 네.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그리고 중간중간 보습제를 발라서 촉촉함을 유지해 주셔야지 발색이 더 잘 이쁘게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매운 음식은 피해 주시고요.
그 정도 주의사항은 지켜주시면 됩니다.
이뻐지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이제 입술까지도 됐어요. 헤어라인도 채우고 입술도 이제 생기 있게 입술 시술도 받았는데 이제 요즘에 또 핫한 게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게 이제 피부 재생 중에 하나죠. MTS 그런 시술이 있다고 들었는데 정확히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MTS의 약자는 microneedle therapy system인데요.
네.
피부 세포 복원 시스템입니다.
아, 네.
1mm에서 2mm 정도 되는 미세 침이 달린 머신을 통해서 피부 전체에 15만 개에서 20만 개의 미세 구멍을 뚫고 거기에 저희가 진피층에 콜라겐을 자극해서 피부를 재생하는 시술입니다.
네. 아. 네. 네. 아, 그래요. 얼핏 듣기에도 상당히 좀 정교하고 세밀한 그런 시술이 아닐까 싶은데 그러면 이제 이 시술을 받게 되면 실제적으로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요? 네.
보통은 시술 시간은 120분 정도 걸리고요.
네.
시술의 순서는 처음에 클렌징을 하고 클렌징을 하면서 모공 케어가 끝나고요.
네.
그 다음에 각질 케어를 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있는 각질을 깨끗하게 제거해 주고요.
아. 네네.
그 다음에 마취를 하는데 마취 전에 저희가 얼굴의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마사지를 하고 그 뒤에 마취 크림을 바른 뒤에 20분 정도 경과 뒤에 MTS 시술이 들어갑니다.
네. 네네.
MTS 시술이 들어갈 때는 고객의 피부 타입에 맞는 앰플을 준비해서 거기에 맞는 앰플과 함께 MTS 머신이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고객의 피부 타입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제 어떤 이제 타입이 분류가 될까요?
네네. 예를 들면 여드름이 많이 있으신 피부는 여드름용 앰플을 써서 써주면 더 좋고요.
네. 맞아요. 아, 네.
또 주름이 많으신 분은 주름 개선에 필요한 앰플, 그리고 얼굴이 칙칙해 보이시는 분들은 미백용 앰플을 투여해서 사용해주면은 훨씬 피부 재생에 극대화될 수 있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답변을 듣고 보니까 이제 제가 그 와중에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도 아마 많은 분들도 공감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주름도 개선하고 싶고요. 미백 효과도 <laughs> 보고 싶고요.
네네네. 네.
여러 가지를 동시에 사실은 저한테 다 필요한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경우는 시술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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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나요? 기다렸다가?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일단은 제일 먼저 급한 것부터 차근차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예를 들면 주름이 내 눈에 제일 먼저 보이면 주름 앰플을 먼저 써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또 2차 시술할 때 그때는 또 탄력 앰플, 잡티 앰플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가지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얼마나 자주 할 수 있는 거죠?
보통은 20대 분들은 피부 재생 속도가 빠르세요.
네.
그래서 2주에 한 번씩 시술하셔도 좋고요.
네.
30대부터 40대 그 정도는 3주에 한 번 정도 괜찮으십니다.
네.
그리고 40대가 넘어서 60대, 70대는 3주가 넘어서 4주에 한 번 정도 시술 받는 거를 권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자주 한다라고 해서 말씀하신 이제 그 기간은 지키지만 예를 들어서 시술을 자주 한다라고 해서 뭐 부작용이 있다거나 뭐 이제 그런 거는 아니죠? 특별히.
MTS의 장점이 부작용이 없는 시술이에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본인의 피부에 상처를 내서 자연 치유적으로 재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거의 부작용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뭐 지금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이 MTS 그 시술의 효과라면 또 다른 것들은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모공이 축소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고, 또 얼굴이 칙칙하신 분들은 미백 효과, 그리고 피부가 처지신 분들은 또 탄력을 많이 이제 원하십니다.
네. 네. 음.
그럴 때 이제 효과가 있으십니다.
음. 네.
그리고 여드름 흉터가 있으신 분도 효과 있으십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MTS 시술을 받았었을 때 어떤 주의사항, 뭐 아까 전에는 뭐 말씀하셨잖아요. 입술 같은 경우나 헤어라인도 이제 당분간 좀 씻지 않고 이렇게 주의를 하시라고 했는데 MTS의 경우는 좀 더 다를 것 같아요. 네.
MTS는 아무래도 미세 침으로 저희가 피부를 자극했기 때문에 얼굴이 붉어지거나 또 따끔거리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네. 네. 그건 정상인 거죠? 그런 반응은.
네, 그거는 안심하셔도 되고요.
네.
24시간 정도 지난 후에는 다시 피부가 돌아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주의해야 될 거는 외출 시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고, 아무래도 일주일 정도는 너무 심한 운동이나 사우나, 목욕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모든 시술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공통적으로 시술을 받은 후에는 좀 무리하지 않는 게 좋고 가급적이면은 네, 알겠습니다.
땀을 흘리지. 네네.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비용이 아닐까 싶어요. 이 좋은 시술을 모두 다 받고는 싶은데 도대체 어느 정도 비용을 저희가 예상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제 뭐 자세하게는 아니어도 아까 말씀하신 헤어라인 그리고 이제 반영구 화장 중에서 입술 시술 마지막으로 MTS의 대략적인 가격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보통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라운드
네.
네.
300에서 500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입술 같은 경우도 300에서 500 그 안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근데 고객에 따라 조금 다른 거잖아요.
네, 근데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범위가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사실은 더 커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케이스에 따라서. 네. 네. 아, 그렇겠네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가볍게 터치를 하는 정도인지 아니면 이제 많은 부위를 커버를 하는지 따라서 달라지겠네요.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MTS의 경우는 어떻게 되죠?
MTS 같은 경우는 보통은 100불에서 200불 안으로 시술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입술 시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리터치라고 하셨었죠? 나중에 하는 것까지 포함이 된 가격인, 네, 중요하거든요.
포함된 가격입니다. 네네, 맞아요.
<laughs> 잘 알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사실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제 원장님처럼 이 반영구 화장을 내가 받을 것만이 아니라 나도 좀 한번 해보고 싶다, 시술을 배워보고 싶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떤 수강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건가요?
네, 저희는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아카데미에서는 기초부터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다양한 디자인의 방법, 기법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네. 네.
또 실무에 유능하신 강사진들이 가리키기 때문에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얼마나 기간은 어느 수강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그리고 이제 수강이 만약에 그 기간이 끝나면 다 이제 수강이 수료가 되면은 뭐 certificate라든지 아니면 diploma 같은 걸 받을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수강 과정은 2달 정도 되고요. 반영구 화장만 배우는 게 아니라 저희가 기본적인 기초 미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색에 대한 공부도 같이 배우고요.
아, 네. 네.
그리고 나서 저희가 certificate를 드립니다.
네.
Certificate를 드린 이후에 창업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스몰 비즈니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내가 이제 미적인 감각이 있다 스스로 판단하기에, 그리고 이제 관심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뭐 오랜 기간을 들이지 않고도 배워보시고 또 스스로 이제 비즈니스를 또 결국에는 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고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첫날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을 바라보는 태도에 앞으로 남은 인생에 걸려 있는데요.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인 오늘, 그 오늘을 아름다움을 가꾸며 젊고 건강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